안녕하세요. 트리오 이태경입니다. 오늘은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안동 찜닭을 만들 거예요. 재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닭볶음용 닭 한 마리가 필요해요. 그래서 저는 이게 팔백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. 그렇게 이제 쓰시면 되겠고요. 여기 소스 제가 설명드릴게요. 굴소스 사 티, 간장 사 티, 흑설탕 사 티. 이거는 간장, 중국 간장이에요. 그래서 찜닭 특유의 진한 색깔을 내려면 일반 간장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 간장, 요즘에는 인터넷에서 너무 쉽게 살 수 있으니까 사시면 되겠고, 미림 일 티예요.
몇 티예요?
그리고 미림은 삼 티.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가 염지에 필요한 후추랑 소금 필요하고요. 잡내를 제거할 우리가 좋아하는 오늘은 청하입니다. <laughs> 청하 소주 다 넣으셔도 되고요. 그런 다음에 물은 딱 삼 컵, 세 컵이에요. 이백 밀리리터 삼 컵이니까 육백 밀리리터면 이제 되겠죠. 그래서 이 재료는 이제 다 끝이 났습니다. 오늘은 인덕션에 이제 할 건데요. 우선 염지하는 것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소금을 사실 염지할 때는 이것보다는 그냥 일반 후추 쓰셔도 상관없어요. 하고 장갑 끼시고 쪼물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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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한 번 더 뿌려주세요.
소금.
어, 소금 너무 많이 아는 거 아니에요. 딱 이십 분만 할 거기 때문에 별로 안 짜요. 사실 염지를 제가 <laughs> 하는 게 귀찮아서 그냥 할 때와 안 할 때 차이가 좀 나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염지를 꼭 하거든요. 만약에 여기에 조금 더 맛을 뭐 더 주고 싶다 그러면 백종원이 좋아하는 맛소금을 <laughs> 넣으시면 되는데 그냥 일반 소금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상태로 이십 분간 둘게요. 중간에 한번 봐볼게요. 고기 많이 익었죠? 네. 이렇게 해서 건져내셔도 되고 이 분 더 해도 되는데, 음, 그게 있어요. 소스를 좀 많이 졸여서 먹고 싶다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끄시고요. 아니면 나는 조금 더 이렇게 빨리 먹고 싶다 그러면 이 분을 더 해서 고기를 더 완벽하게 익히는 게 더 좋겠죠. 우리는 좀 소스가 졸여진 게 더 맛있기 때문에 지금 끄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찬물 이렇게 한번 헹궈주는 거랑 맛이 정말 담백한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. 근데 귀찮으시면 기름을 조금 덜 하고 그냥 바로 해서 드셔도 되는데 좀 느끼해요. 제가 해보니까. 자, 이제 다시 가지고 가겠습니다. 밑에 물기 좀 닦아주시고, 자, 이제 씻은 고기에 소스를 넣을 거예요. 우선 아까 미림 얘기한 삼티,
굴소스 사 티, 굴소스가 참 만능이죠. 간장 사 티, 그리고 설탕 사 티. 설탕은
여러분이 기호에 맞춰서 더 줄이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우리 중국 간장 한 컵 넣고, 아까 물 준비한 거 있죠? 다 넣지는 마시고요. 이렇게 해서 절반 넣으세요.
좀 육백 밀리리터에서 절반 정도만.
네, 이렇게 한 절반 정도.
음.
그리고 야채를 다 넣지 않을 거예요. 세 가지만 넣을 거예요. 고추랑 이런 마른 고추는 나중에 마지막에 넣을 거예요. 그리고 당근 넣어주시고 양파 넣어주시고, 양파를 많이 넣으면 설탕을 조금 덜 넣어도 됩니다.
그렇죠.
이렇게 해서
아, 벌써 맛있어 보이네.
네, 뚜껑을 닫고 자, 팔 단에서 시간 끓여주시면 됩니다. 이 사이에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거는, 자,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탄수화물 타임이에요. 그래서 떡 드시고 싶을 만큼 요 정도 되면 충분합니다. 왜냐면 당면도 넣어서 먹을 거기 때문에 당면 지금은 백 그램 정도 돼요. 식구들 많으시면 조금 더 넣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마지막에 넣어서 먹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끓여주세요. 일 분 남았습니다. 이제 무엇 할 거냐. 자, 남은 물 다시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이제 고추 넣을 거예요. 고추. 그래서 얘가 좀 마-, 매운맛이 나도록 이렇게 넣어주시고, 떡을 지금 넣겠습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끓여주세요.
화력 설정 모드.
이 온도는 유지해 주시고 오 분, 삼 분에서 오 분 있다가 상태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당면 너무 많이 익으면 맛이 없습니다. 이렇게 국물이 이 상태에서도 덜어서 나가도 그 사이에 당면이 국물을 먹거든요.
아, 밥 말아 먹고 싶어요.
맞아요.
지금 간을 봤는데 그냥 매콤한 게 탁 치고 올라오는 그런 거라 밥 말아서 먹고 싶습니다.
네. 한번 먹어볼게요.
뜨거운 것도 참 잘 먹어.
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매운 게 탁 치고 올라오니까 너무 어우.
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
뜨거운 거 잘 드시니까.
음!
진짜 맛있어, 네가 하는 거.
어! 오!
줘봐. 그만 먹으래도 꼭 한 번 더 먹어. 진짜 맛있어.
음! 아, 오늘 이거 너무 맛있게 잘 됐네요. 비가 와서 그런가? 자, 안동찜닭 완성! <laughs>